경남 양산에 왔습니다. 건축물이 멋져가지고 이 유치원이 자연 유치원인데, 이야, 바로 앞에 시설이 얼마나 <laughs> 좋으냐면 덤으로 이렇게 어린이 공원이 있습니다. 중앙 어린이 공원. 이야, 아주 넓은 공원 앞에 이렇게 유치원이 있네요. 중앙 어린이 공원입니다. 도심 속의 공원. 야, 여기 유치원은 이렇게 공원하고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와. <laughs> 건축물 양식이 유럽형, 그러니까 하얀 바탕에 분홍빛 기와 색깔. 이야, 너무나 이쁩니다. 유치원이. 와, 완전 공원이네요. 완전 숲속입니다. 숲속. 아, 이런 너무나 예뻐서. 아, 정말 예쁘네요. 운치가 끝내줍니다. 이게 팔랑개비도 있고, 아이고, 이 작은 의자들도 있고. <laughs> 이렇게 도심 속에 공원 옆에 또 어린이집이 있어 갖고, 와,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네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뛰어놀 수도 있잖아요, 어린이들이. 그리고 또 이렇게 흙길을, 이야, 밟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공간이 도심 속에 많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국가의 세금은 국민품으로. 자, 저는 이런 송림 흙길을 많이 걷습니다. 눈에 보이면은. 자연 유치원 끝내줍니다. 우리 어린이들 아프지 말고 무럭무럭 잘 자라렴. 미래의 꿈나무. 흙길 소화걷기 산책 중입니다. 왔다리 갔다리.